Coral 핑크 컬러인 벚꽃보니 설레나봄 컬러로 얼굴 전체에 음영감과 요정 같은 핑크 분위기를 넣어줄 건데요. 먼저 눈두덩이 eye hole 뼈가 만져지는 부분을 강하게 잡아주고 under 밑 부분에도 발라줍니다. 눈 동선을 타고 같은 핑크 컬러로 코를 오똑하게 만들어서 nose shading까지 같이 해줄게요. 얼굴 shading도 같은 컬러로 똑같이 발라줍니다. 앞서 바른 벚꽃보니 설레나봄 컬러보다 진하고 살짝 자주빛이 도는 핑크 컬러인 언제오나 애타나봄 컬러로 앞서 바른 영역보다 좁은 영역에 발라주면서 더 깊은 핑크 음영감과 디테일한 포인트들을 넣어줄게요. 눈두덩이와 눈 under에 강하게 발색을 해주고 코 부분은 오똑하게 포인트를 줍니다. 광대와 턱선 부분을 강하게 발색을 해줘 윤곽에 포인트를 줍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핑크 glitter pearl이 낭낭한 꽃보다 만개하나 봄 컬러로 눈두덩이와 under에 가득가득 요정의 핑크 가루를 톡톡 올려줍니다. 입술에도 발라주어 cutie 뽀짝한 입술을 연출해줄게요. 이거 광대에도 발라주면 영롱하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matte한 형광 핑크 컬러인 벚꽃비 살랑이나 봄 컬러로 입술 전체에 full lip으로 발라줄게요. 브러쉬를 사용하여 입술 라인은 번지듯하게 연출을 해줍니다. 이제 요정미 뿜뿜하게 만드는 네일 parts를 붙여볼 건데요. 네일 parts는 투명 속눈썹 풀로 붙여주면 잘 떨어지지 않고 쉽게 붙일 수 있어요. 평소에는 절대 못 쓸 엄청 풍성하고 화려한 lash를 붙여줍니다. 속눈썹 하나가 진짜 요정 날개 같을 정도로 정말 풍성풍성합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